노년층이 속기 쉬운 사기 유형 5가지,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실제 피해 많은 유형들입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사기 유형 바로 나타납니다. 5위 메신저 카카오톡 가족 사칭. 가족 지인 사진을 도용해 휴대폰 고장, 급한 송금 등을 요구하는 방식. 전화로 직접 본인 확인만 해도 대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4위 고수익 보장형 투자 미끼. 수익률 보장, 원금 100% 보장 같은 표현을 사용하며 투자를 유도함. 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이 나오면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3위 검찰은행 사칭 보이스피싱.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다며 안전계좌로 이체하라고 요구하는 전형적인 수법. 공공기관은 절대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2위 건강식품 의료기기 과장 판매. 경품 행사나 시연 후 비싼 제품을 강매하며 효과를 과장하는 방식. 즉각 효과나 만병 치료를 말하면 대부분 허위입니다. 1위 방문 점검 수리비 바가지. 보일러 위험하다, 배관 막혔다 등 불안감을 조성해 과다 요금 청구. 방문업체는 공식 인증 여부를 꼭 확인해야 안전합니다. 생활조언. 모르는 번호는 끊고 직접 다시 걸어 확인하기. 금전 요청은 반드시 가족에게 먼저 확인하기. 계약 결제는 혼자 결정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한 번 더 보여주기. 이 5가지는 실제 피해가 가장 많은 대표 사기 유형입니다. 참고하시어 안전하고 든든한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